네, 퀀트 애널리스트 주식공무원입니다. 2019년 2월 18일 월요일 장 마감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 시장은 코스피가 약 0.7%, 코스닥이 이것보다 조금 나온 0.88%를 기록했고요. 외국인들이 양시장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양시장에서 이렇게 매수를 했고, 기관 투자자 역시 양시장에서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역시 우리의 개인 투자자들은 양시장에서 이렇게 매도를 하는 세력과는 거꾸로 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상해시장이 2.48% 정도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니케이도 1.8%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상해시장과 아시아 시장 중에서 우리나라가 상승이 좀 적은데, 이제 미중 무역회담이 어느 정도 많은 기대감을 가지고 미국 시장이 어저께 많이 올랐잖아요. 중국 시장 역시 수혜를 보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우리나라 시장은 이제 직접적인 수혜는 미국과 중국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에도 이제 부스러기가 좀 떨어질 거예요. <laughs> 부스러기가 좀 떨어질 것이다. 근데 다만 전번에 말씀드렸던 MSCI 중국 A주의 확대가 약간 좀 긴장을 하게 하는 것 아니냐. 그래도 큰 방향은 이쪽 방향으로 가고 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방향이 정해졌다면 속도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물론 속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방향이 더 중요한 것이지 속도가 중요하진 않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상한가 코스피 코스닥에서 각각 한 종목씩 나왔는데요. 상한가 나온 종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상한가 나온 종목은 현대 비엔지스틸이라는 종목과 골드퍼시픽이라는 종목인데, 골드퍼시픽 같은 종목은 이제 그 경영권 양도 양수를 수반한 어떤 대주주의 어떤 그 이동, 그것 때문에 이렇게 오늘 뭐 이 종목은 사실 오늘 점상한가를 갔어요. 네, 점상한가를 갔고, 현대 비엔지스틸은 아직 왜 상한가가 갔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아요. 근데 이제 우선주죠. 우선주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것은 이제 그 중국과 관련된 철강이 상승을 하면서 이 종목이 상승했을 가능성이 높다. 좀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 움직임을 좀 살펴보면, 오늘 아침에 제가 2200을 좀 넘을 것이다, 희망이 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뭐 외국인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가 이렇게 쌍끌이를 해주면 안 넘을 수가 없겠죠. 지금 장이 마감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보다는 조금 떨어지면서 시장이 정리가 된 것 같네요. 여기 분봉상으로 보면은 이제 조금 하락, 동시호가에 조금 밀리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래도 오늘 우리 시장이 나쁘진 않았습니다. 아침에 갭으로 시작해서 그 갭을 좀 못 지키는 것 같은 모습을 보이긴 했어요, 중간에. 하지만 종가에 이렇게 관리를 하는, 이렇게 종가 관리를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서 내일 아침에도 다시 한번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의 특징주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엘비세미콘이라든지 오션브릿지, 아이큐어 이런 종목들이 이제 상승을 하고 있고요. 크게 하락하는 종목은 오늘 이제 상승한 종목이 있으면 하락한 종목도 말씀 좀 드려야 되는데, 크게 하락을 하는 종목은 TBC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TBC라는 종목인데 좀 보여드릴게요. 네. TBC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은 많이 상승을 했다가 고점대에서 차익 실현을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 특별하게 오늘 어떤 약한 섹터에서 모든 종목들이 많이 떨어졌다 이런 종목들도 사실 없었습니다. 남북경협이 뭐 이제 아직 그 발동을 걸지는 않고 있는데 한번 유동성을 줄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지금 이제 그 북미 정상회담이 이제 그 일주일, 그러니까 일주일은 더 남았죠. 한 7, 8일 정도, 10일 안으로 남았기 때문에 유동성을 줄 가능성 상당히 있다. 그리고 지금 전략은 아까 제가 시장 종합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그 개인들이 지금 현재 매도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개인들이 보시면 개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건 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지금 최소한 제 투자 전략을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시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현재 방향은 어느 정도 정해졌다. 어느 정도 강한 쪽으로 정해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 건 아니에요. 지금은 샀다 기다리는 그러면 수익이 더 커질 수 있는 그런 buy and hold 전략이 훨씬 더 유리한 전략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장 마감 시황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공무원 시황 내용 투자 전략이 마음에 드시면 추천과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새로운 컨텐츠를 올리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자동으로 알림이 갑니다. 그러면 훨씬 더 내용을 찾아보시지 않아도 바로바로 보실 수 있겠죠. 이렇게 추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따박따박 수익률의 주식공무원이었습니다. 월요일 수고 많으셨습니다.